안녕하세요. 442 사람 사는 이야기 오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평범한 40대 직장인 여자입니다. 그동안 차마 주위에는 쉽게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오늘 여기서 한번 털어놓아 보려 이렇게 글을 한번 써봅니다. 제게는 딸이 있습니다. 저를 엄마라 부르는, 제가 평생 엄마라고 불러왔던 그런 딸이 있습니다. 누가 그랬던가요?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병이 치매라고. 네, 그 말은 사실이었습니다. 평생을 따르고 존경하며 사랑했던 저의 어머니가 이제 저를 엄마라고 부르는 것을 보며 저는 하루에도 수십, 수백 번을 울고 싶어집니다. 그토록 총명하셨던 당신께서 과거 속에 갇혀 사신다는 게 너무 슬퍼서, 그리고 저와 함께한 소중한 시간들을 잊고 이제는 제가 누구인지조차 기억하지 못하신다는 게 안타까워서요. 아버지께서는 제가 어릴 때 돌아가셔서 엄마는 저를 혼자서 키우셨어요. 처음에는 다른 사람의 식당에서 일을 하며 노하우를 배우셨고, 나중에 아버지께서 남기신 돈으로 식당을 열어 그 돈으로 저를 먹이고 입히고 공부시키며 억척스럽게 일을 하셨죠. 덕분에 저는 특별히 부족한 것 없이 엄마의 품에서 보호를 받으며 자랐습니다. 늘 고생하시는 엄마를 보며 열심히 공부를 해 좋은 대학에 들어갔고, 그저 열심히 공부해 좋은 회사에 들어가라는 엄마의 뜻에 따라 아르바이트 역시 거의 해본 일이 없었습니다. 덕분에 이름만 말하면 다들 알아주는 대기업에도 한 번에 취업했습니다. 저는 문자 그대로 온실 속의 화초였고 품 안의 자식이었습니다. 당시 사귀던 남자친구 역시 같은 회사 다른 부서의 사람이었는데 집안도 좋고 인물도 좋아 어디 한 군데 흠잡을 곳이 없다며 어머니께서도 무척 좋아하셨습니다. 오죽하면 처음 상견례를 하고 집으로 돌아오셔서는 좋은 집에 좋은 사람들인 것 같으니 결혼 준비 잘 하라고 평생을 일하며 차곡차곡 모은 통장을 꺼내어 제 손에 쥐어주셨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 남자와 결혼을 하고 지금처럼 평탄한 삶을 살 거라는 생각에 한 점의 의심도 없었습니다. 남들이 보면 어떻게 그렇게 인생이 순조로울 수 있느냐고 할 만큼 저는 운이 무척 좋았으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상견례가 끝나고 본격적인 결혼을 준비하기 시작했을 때 엄마에게 치매 증상이 시작되었어요. 처음에는 엄마도 그저 건망증이 좀 심해진 것 같은데 폐경기를 겪으며 호르몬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하셨습니다. 저 역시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고요. 하지만 하루는 회사 일 때문에 조금 늦게 집에 들어갔는데 엄마가 신발도 신지 않은 채로 현관 앞에 앉아 계시더라고요.
겨울이라 날도 매서운데 양말도 신지 않고 옷 역시 집안에서 입는 아주 얇은 셔츠와 바지 하나만 달랑 입으신 상태로요. 너무 놀라서 여기서 뭐 하시느냐고 팔을 붙잡고 엄마를 불렀는데 어딘가 멍해 보이셨어요. 분명 저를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제가 누구인지 알아보지를 못하셨습니다. 시선이 어딘가 풀린 것처럼 초점이 나가 있는 느낌이었죠. 얼른 집안으로 모시고 들어가 이불을 덮어드리고 따뜻한 수건으로 새카맣게 변한 맨발을 닦아드리는데 그대로 주무시더라고요. 너무 피곤하다는 듯 머리를 가져다 대자마자 골아 떨어지셨죠. 혹시 가게에서 무슨 일 있으셨나 싶어 가게에서 일하시는 아주머니께 전화를 드렸는데 별 일은 없었다 하시고 어딘가 섬뜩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침이 되어 엄마가 일어나시기를 기다렸다가 대체 어제는 무슨 일이 있으셨길래 그러고 계셨느냐 여쭤봤더니 기억을 못하셨어요. 이 추운 겨울에 홑겹의 옷만 입고 맨발로 문 앞에 계시더라 말씀을 드리니 본인 역시 충격을 받으신 듯 했습니다. 예사롭게 넘길 일이 아니다 싶어 당장 회사에 월차를 내고 병원에 모셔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치매 진단을 받았어요. 엄마는 그럴 리가 없다고 검사가 잘못된 거라고 화를 내셨고 다른 병원으로 갔지만 마찬가지였어요. 전에 뇌경색으로 한번 쓰러지신 적이 있는데 그게 원인이라고. 이미 나이도 있으신 데다 뇌경색으로 인해 신경 손상까지 된 상태라 재활치료를 꾸준히 한다고 해도 다시 정상생활로 복귀하기는 힘들다고 했습니다. 정말 믿을 수가 없었어요. 평소 그렇게나 총명하시고 사리 판단력도 좋으시던 분이셨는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엄마가 치매라니 거짓말처럼 느껴졌죠. 저는 엄마에게 당장 식당을 그만두시라 말씀을 드렸고 어떻게 해야 할지 백방으로 알아보았습니다. 요양원 같은 건 처음부터 생각도 하지 않았어요. 그저 이제 엄마가 일을 그만두면 제가 온전한 집안의 가장이 될 테니 회사에 나가 있는 동안 엄마를 돌보아 주실 분을 찾아야 했습니다. 물론 엄마는 지금은 아직은 괜찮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벌써부터 그럴 필요는 없다고 하셨지만 도무지 안심이 되지 않았어요. 제가 회사에 간 사이에 혹시라도 또 엄마가 그렇게 얇은 옷만 입고 밖으로 나가시면 어쩌나 걱정도 되었고 그러다 만에 하나 사고라도 나면 어쩌나 싶어 도저히 일이 손에 잡힐 것 같지 않았죠. 결국 어찌저찌 도와주실 분을 찾아달라 의뢰를 해놓고 한시름 돌리고 쉬고 있는데 남자친구에게 메시지가 왔어요. 오늘은 왜 회사를 쉬었는지 혹시 무슨 일 있는 거냐고 묻는 내용이었는데 순간 얼음물을 뒤집어 쓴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내가 결혼하면 엄마는 어떻게 하지? 엄마를 모시고 살고 싶다 하면 이 사람이 그걸 이해해줄까?
지극히 현실적인 의문이었지만 이런 질문을 떠올렸다는 것 자체에 어쩐지 죄책감이 들었어요. 솔직하게 그 순간 어쩌면 결혼을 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과 함께 이 현실에서 도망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때 저는 정말 순진하게도 어쩌면 저의 남자친구이자 예비신랑인 그 사람이 엄마를 받아들여 줄지도 모른다는 기대를 미약하게나마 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정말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가감없이 전부 털어놓았어요. 뭐? 치매? 그 사람은 마치 비명이라도 지르듯 외치더니 이내 안색이 하얗게 질리더군요. 그리고는 설마 모시고 살 생각은 아니지? 하고 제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엄마를 요양원으로 보내는 것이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요. 저는 그런 그 사람을 향해 나를 정말 사랑한다면 한번 생각이라도 해봐줄 수 없겠느냐고 물었어요. 절대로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할 것이고 간병인을 고용할 테니 특별히 당신이 뭔가를 할 필요도 없다고, 전부 내가 알아서 하겠다고요. 그 사람은 그런 저를 마치 외계인이라도 보는 것처럼 한참을 쳐다보고는 우리 사이에 대해서 생각을 좀 더 해보자고 이야기했습니다. 자신의 부모님이라면 자식에게 그런 짐을 지우고 싶지 않아 할 거라며 자신은 그런 꼴 못 보고 보고 싶지 않으니 둘 중 하나만 선택을 하라면서요. 네, 이해는 해요. 사실 그 누가 이런 상황에서 선뜻 모시자고 말을 할 수 있겠어요. 당장 저만 해도 엄마가 이렇게 되시기 전에는 상상도 못 해본 일이었는데 말이죠. 하지만 단칼로 자르듯 냉정하게 말하는 그 사람 때문에 말문이 막힌 제게 그 사람은 자신의 부모님을 모시는 거라면 몰라도 그런 건 생각도 하고 싶지 않다고 했어요. 심지어 치매면 제정신도 아니실 테고 벽에 똥칠하는 사람도 있다는데 어떻게 그런 사람과 같이 살 수가 있냐고요. 순간 정신이 멍해지더라고요. 이 사람이 내가 알던 그 사람이 맞나 싶고 어떻게 이렇게까지 막말을 하는 사람과 결혼을 할 생각을 했나 회의감도 들고 저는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그 사람을 향해 말했어요. 너 같은 사람이랑 결혼하려고 했던 내가 미친년이라고. 너랑 엄마랑 놓고 선택하라고 하면 엄마인 게 너무 당연해서 고민할 가치조차 못 느끼겠다고요. 그렇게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집에 왔는데 엄마가 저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그리고는 표정이 좋지 않은 저를 방으로 데려가 앉히시더니 예비신랑이랑 결혼 준비는 잘 되어가느냐며 괜한 소리 해서 일 그르치지 말라고, 자신은 그냥 요양원 들어가겠다고 하셨습니다.
차마 그 사람이 했던 말을 들려드릴 수가 없어서 그저 알겠다고 말씀드렸어요. 가뜩이나 제 걱정 때문에 잠을 설치시는데 괜히 걱정을 하나 더 보태드리기 싫었으니까요. 어차피 아직 본격적인 결혼 준비는 하지 않은 상태였기에 저는 그저 곧 승진이 다가오고 있어 결혼은 그 이후부터나 준비하기로 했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엄마는 아무것도 모르는 얼굴로 여자라고 무조건 집에 있을 필요 없다며 일에 욕심이 더 있다면 너 하고픈 만큼 다 도전해보라고 격려해 주셨어요. 저는 간병인을 고용해서 계속 회사를 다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엄마의 병세는 더 깊어져만 갔어요. 어느 날부턴가 제 이름을 잊으시더니 급기야는 아예 제가 누구인지조차 알아보지 못하셨습니다. 방금 밥을 먹었는데 배가 고프다고 하셨고 이미 돌아가신 아빠가 왜 이렇게 늦는지를 걱정하시기도 했어요. 그러다 어느 날엔가부터는 저를 엄마라고 부르기 시작하셨는데 그때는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손을 붙잡고 엄마, 나 정희라고, 엄마가 아니라 엄마 딸 정희라고 목을 놓아 울었습니다. 그런데 엄마는 그런 저를 보며 엄마 왜 울어? 하며 같이 울먹이시더군요. 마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다른 시간을 살고 계신 것처럼요. 그게 제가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시간이라는 게 너무나 가슴이 아팠지만 한편으로는 어쩌면 그때가 가장 마음 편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때라 그런 것일지도 모른다 생각하니 다행이다 싶기도 했습니다. 차라리 마음고생은 그냥 저 하나만으로 족하다고, 그동안 엄마가 나를 어떻게 키우셨는데 어쩌면 몸이 아픈 것보다 이게 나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면서요. 하지만 병세가 깊어질수록 저의 부담도 점점 커졌습니다. 제가 회사에 가지 않는 날이면 세상 그렇게 얌전하고 조용하시던 분이 제가 집을 비울 때마다 간병하시는 분의 눈을 피해 밥상을 엎는다거나 하며 골탕을 먹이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밥상을 엎거나 뭔가를 하다 다치시기라도 하면 저는 반차를 쓰거나 월차를 써야만 했고요. 저의 사정을 잘 아는 팀장님 덕분에 월차나 반차를 쓸 때마다 눈칫밥은 덜 먹었지만 솔직히 그때 즈음엔 저도 조금씩 지쳐가고 있었어요. 우리 엄마인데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도 제 인생이 조금씩 갉아먹혀 사라질 때마다, 그리고 피로가 쌓이고 쌓여 한계에 부딪힐 때마다 숨통이 막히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날도 그런 날이었어요. 바쁘게 돌아가는 회사 일에 정신없이 회의에 참석하고 일을 하고 있는데 전화가 왔습니다. 회사에 있는 시간 중 전화할 사람이라고는 간병인 분밖에 없었기에 저는 또 뭔가 사단이 났구나 싶어 팀장님께 직접 말씀을 드리고 회사를 뛰쳐나가야만 했어요.
어지간한 일로는 이렇게 전화가 올 리가 없는데 초조해 하면서 말이죠. 아니나 다를까 집에 들어서자마자 간병인 분께서 새파랗게 질린 얼굴로 엄마가 또 집을 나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아주 잠시 화장실을 다녀왔는데 어떻게 여셨는지 현관문에 달린 잠금장치 3개를 전부 다 열고 나가셨다고요. 전부터 답답해 하시면 잠깐 잠깐 밖을 나가시긴 했어도 금방 들어오셨었다고. 그런데 지금은 벌써 1시간이 지났는데도 안 들어오신다고 경찰에 신고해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요. 이런 중요한 일을 말해주지 않았다는 것에 일단 화가 났지만 당장은 엄마를 먼저 찾는 게 급선무였습니다. 엄마가 옷이나 신발을 제대로 챙겨 입었을 리가 없었고 만에 하나 차도를 걸어다니거나 해서 사고라도 나면 큰일이었으니까요. 저는 우선 경찰에 신고를 해달라 부탁드리고 집을 빠져나왔어요. 제발 이 동네를 벗어나지 않았기만을 간절히 바라면서요. 정말 한 30분은 온 동네 구석구석을 이잡듯이 다 뒤졌어요. 그러다 혹시 무의식 중에 예전에 자주 가시던 곳에 가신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 엄마가 자주 다니시던 길과 가게들을 뒤지기 시작했고요. 하지만 엄마가 자주 장을 보러 갔던 마트에도 친구분들과 수다를 떠시던 카페에서도 엄마는 보이지 않았어요. 급하게 뛰쳐나오느라 미처 갈아 신지도 못한 구두가 뒷발꿈치를 긁어 화끈거렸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이미 살이 다 까져서 피가 나고 있더군요. 그만큼 뛰어다녔다는 거죠. 아무튼 그렇게 한참을 미친 듯이 찾아 헤매다가 혹시나 어쩌면 집에 돌아가고 계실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 다시 발걸음을 돌렸어요. 그리고 집이 보이기 시작하는 오르막길을 다 올라와 초등학교가 있는 모퉁이를 돌았을 때 저 앞에 있는 동네 슈퍼 앞 평상에 누군가 앉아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멀리서 손톱만큼 작게 보이는 윤곽인데도 불구하고 그게 누구인지 단숨에 알겠더군요. 바로 엄마였어요. 저는 발이 아픈 것도 있고 엄마를 향해 냅다 달려갔어요. 혹시나 제가 가는 사이에 또 다른 곳으로 가버리실까봐 진짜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힘을 다해 미친 듯이 질주했죠. 엄마는 제 걱정이 무색하게도 그 슈퍼 앞 평상에 앉아 태평하게 아이스크림을 핥고 계셨어요. 제가 온 것은 안중에도 없다는 듯 그저 아이스크림을 손에 꼭 쥐고 말이에요. 엄마, 진짜 왜 이래? 나 죽는 꼴 보고 싶어서 이래? 너무 기가 막혀 엄마를 붙들고 소리를 지르며 우는데도 쳐다도 안 보시더라고요. 그게 어찌나 서럽던지 눈물이 그칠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진짜 그렇게 악을 쓰고 바락바락 운 게 얼마만인지 기억도 안 날 만큼 울었습니다. 다 큰 어른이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길 한복판에서 그러고 있으니 애들은 흘끔흘끔 쳐다보며 지나가고 동물원의 원숭이가 따로 없었죠. 그렇게 얼마나 울었을까 정말 속이 시원해질 때까지 울고서 고개를 드는데 누군가 불쑥 옆에서 물티슈를 건넸어요. 감사하다고 중얼거리며 물티슈를 뽑아서 시원하게 코를 풀고 고개를 들었더니 웬 남자분이 서 계셨고요. 그분은 이제 좀 시원하냐고 물으시더니 제게 많이 놀라셨느냐며 진작에 말씀을 드렸어야 했는데 연락처를 몰라서 방법이 없었다고 사과를 하셨어요. 무슨 말인가 했더니 그동안 엄마가 여기에 오셔서 종종 아이스크림을 드시고 가셨었대요. 어머니 친구분이라 그전에도 몇 번 뵙긴 했는데 돌아가시고 나서는 안 오시다가 최근에 오시기 시작하셨다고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없어지실 때마다 여기에 오셨을 거라고. 그동안은 그래서 자신이 어머니를 집까지 늘 모셔다 드렸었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그제야 상황을 깨닫고 죄송하다 사과를 드리고 그간 엄마가 드신 아이스크림 값을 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 남자분께서 괜찮다고 하시면서 본인 어머니께서도 치매가 있으셨는데 그때 저희 엄마가 자주 찾아와 주셔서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혹시 연락처 알려주시면 또 여기 오셨을 때 따로 메시지를 주겠다고요. 폐가 되는 줄은 알면서도 차마 거절을 하지 못하고 그럼 부탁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연락처를 드렸습니다. 그냥 엄마가 슈퍼에 오셨는지 안 오셨는지만 확인이 돼도 훨씬 안심이 될 것 같았거든요. 이후 그 남자분은 엄마가 슈퍼에 오실 때마다 제게 메시지를 주셨고 엄마가 아이스크림을 다 드시고 나시면 집까지 바래다 주셨어요. 저는 고마운 마음에 뭔가를 살 일이 생겼을 때 장을 봐야 할 때마다 그 슈퍼를 꼭 이용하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조금씩 서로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나와 비슷한 나이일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2살 위라는 것, 치매가 있으셨던 어머니를 위해 회사도 그만두고 슈퍼를 물려받게 되었다는 것, 그리고 매번 이렇게 슈퍼에 와서 아이스크림을 꺼내 드시는 엄마가 귀찮을 법도 한데 오히려 아이스크림 친구라며 웃는 모습이 좀 멋있다는 것 등등. 저는 사람 좋고 이해심 많은 그 사람에게 점점 빠져들어갔어요. 그리고 그 사람 역시 제게 호감을 느끼게 되면서 종종 서로의 집까지 왕래를 하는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고요. 그저 시간의 문제였을 뿐 우리가 연인이 되는 것이 당연하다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쌓이면서 결혼을 원하는 그 사람에게 차마 긍정적인 답을 해줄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연인인 동안에야 그저 아이스크림을 드시러 오시는 엄마를 잠시 케어하면 그만이지만 결혼은 또 다른 현실이었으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제가 망설이는 동안 그 사람이 갑자기 제게 프로포즈를 해왔어요.
저를 사랑하니까 좀 더 의지가 되어주고 싶다면서 함께하면 엄마를 모시는 일도 한결 수월할 테니 저도 어깨에 짐을 덜고 일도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거라면서요. 저는 너무 놀라 괜찮겠느냐고, 감당할 수 있겠느냐 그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가족도 힘들어 감당하지 못하고 요양원에 보내는 일이 허다한데 솔직히 이미 한번 파투까지 났던 터라 믿기가 힘이 들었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제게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엄마가 소녀 같으셔서 좋다고, 오히려 제가 혹시라도 엄마를 요양원에 보내겠다고 말하면 극구 반대할 거라고요. 더 이상 대답을 미룰 이유가 없어진 저는 그 사람의 프로포즈를 승낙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엄마를 돌보기 위해 먼저 살림을 합치고 결혼을 준비했어요. 그래서일까요? 엄마는 전보다 확실히 안정되어 갔어요. 예전처럼 간병인분을 골탕 먹이거나 몰래 빠져나가는 일이 없으니 저도 회사에서 뛰쳐나올 일이 없었고요. 나가고 싶어 하실 때면 간병인분이 엄마를 모시고 슈퍼로 나갔고, 또 일 때문에 제가 늦어질 때는 그대로 슈퍼에서 그 사람과 함께 아이스크림을 먹기도 하고 TV를 보다가 집으로 함께 들어오셨어요. 제 결혼을 무척이나 기다렸던 엄마를 위해 저와 그 사람은 매일 저녁 엄마에게 말을 걸었어요. 엄마, 오늘은 기쁜 소식이 있어. 나 곧 결혼해. 어떤 답을 할 거라고 기대하진 않았지만 막상 아무 말도 없으시니 또 조금 슬프고 마음이 아팠어요. 병만 아니었으면 분명 축하해 주셨을 텐데, 제일 고운 한복을 입고 앉아있을 거라고 잔뜩 들뜨셨을 텐데 하면서요. 그런데 포기하지 않고 몇 달을 계속 반복했더니 어느 날은 저와 그 사람을 물끄러미 쳐다보시더니 그러시는 거예요. 축하한다고, 잘 어울린다고. 처음에는 잘못 들었나 싶었는데 아니라고, 그 사람도 들었다고 하더군요. 분명 그렇게 말씀하셨다고요. 저희는 신이 나서 그 뒤로도 계속 매일같이 엄마에게 우리의 결혼 소식을 알렸습니다. 엄마는 어느 날은 아무런 말씀이 없으셨지만 또 어느 날은 마치 그 이야기를 처음 듣는 사람처럼 저희를 축하해 주셨어요. 정말 다시 없이 행복한 얼굴로 웃으면서 제 손도 꼭 잡아주셨고요. 치매에 걸리신 분들 중에서는 가끔 이렇게 반짝하고 정신이 조금 돌아오는 경우도 있다고 하던데 말로만 듣던 걸 실제로 겪으니 가슴이 정말 먹먹해졌어요. 물론 그렇다고 완전히 옛날로 돌아오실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축하한다는 엄마의 말을 들은 것만으로도 더 이상 소원이 없겠다 싶었죠.
그런데 정말 믿기 어렵게도 결혼식 날 다시 한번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날 엄마가 제 결혼식을 꼭 봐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간병인 분께 부탁을 해 식장까지 모셔왔는데 평소라면 식장 안을 이리저리 뛰어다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엄마가 그날 묘하게 점잖으시더라고요. 마치 모처럼 예쁘게 입은 한복이 망가지는 것은 싫다는 듯 치마를 예쁘게 펼쳐 앉기까지 하시고요. 그때는 낯선 곳에 와서 많이 피곤하신가 했는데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는 시간이 되어 허리를 숙였다가 몸을 일으키니 엄마의 눈이 반짝이는 게 보였습니다. 순간 저는 그 속에서 정말 무수히 많은 것들을 읽어낼 수 있었어요. 그냥 진짜 한눈에 알겠더라고요. 엄마가 저를 알아본다는 걸. 그리고 지금 웨딩드레스를 입고 서 있는 제 모습에 무척이나 기뻐하시고 있다는 것도요. 물론 엄마가 정말 잠깐 정신이 돌아오셔서 그랬던 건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말처럼 내가 우니까 그저 눈물을 좀 글썽이셨던 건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지만 믿으면 이루어진다는 말이 있죠. 그러니까 최소한 저와 그 사람은 그날 엄마가 우리의 결혼식을 잘 지켜보셨고 잠시나마 예전처럼 돌아와 있었다고 믿을 거예요. 그리고 세상 그 누구보다 엄마를 가장 잘 아는 우리이기에 그 추측이 틀리지 않았을 거라고 지금도 생각합니다. 저의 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람 사는 이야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